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맑은 하늘도 울창한 숲도 논밭의 황금색 곡식들도 햇빛 주시고 단비 내리신 그 크신 사랑 감사 찬양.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더 크게 찬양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맑은 하늘도 울창한 숲도 논밭의 황금색 곡식들도 햇빛 주시고 단비 내리신 그 크신 사랑 감사 찬양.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해.
아멘. 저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짜증 답답할 때도 언제나 기도와 감사로 주님께 올려드려요. 구원하신 감사, 지키심도 감사, 돌보아 주심도 감사. 감사의 열매를 뿌리며 기쁨이 넘쳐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여러분 박수 치시면서 감사할 때 옆에 분하고도 하이파이브 해볼게요.
슬플 때도 짜증나고 답답할 때도 언제나 기도와 감사로 주님께 올려드려요. 구원하신 감사, 지키심도 감사, 돌보아 주심도 감사. 감사의 열매를 뿌리며 기쁨이 넘쳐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한 번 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네, 이 시간 성령님의 은혜가 더욱더 넘치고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찬양이거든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다 일어나서 같이 할게요. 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둘, 셋, 넷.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아멘. 네, 감사 찬양 하겠습니다. 옆에 손잡고 할까? 우리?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 때나 어려울 때 그 순간순간에도 함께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좋은 일 있을 때나 언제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꼭 의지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인사, 차렷 인사.
우리 박수 한번 해주겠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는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 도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이 시간 그 놀라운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며 죄인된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달라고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온 세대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또한 추수감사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의 그 은혜 향한 사랑을 고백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온 세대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며, 오늘 동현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는 시간, 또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자복할 수 있는, 또 고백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감사의 고백이 넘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이 놀라운 용서의 은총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해 잃어버렸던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다시금 회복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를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죄의 유혹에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자리에 앉으셔서 함께 찬송가 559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청년부 김여진 학생, 이상원 장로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추수감사주일이라는 뜻깊은 날을 맞아 전교인이 한자리에 모여 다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피곤한 몸과 마음을 이끌고 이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예배 자리가 일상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느새 2025년의 11월 달이 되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지난 11개월 동안 저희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도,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붙잡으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도, 각 가정과 직장, 학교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지켜주신 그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러한 크신 사랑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때때로 하나님께 불평하고 세속적인 것에 휘둘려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에 더 가치를 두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런 저희의 죄를 반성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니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이 시간 저희 교회의 각 부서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 각 부서의 사역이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된 사역이 되게 해주심에 감사하며 2025년 남은 사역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진행되는 모든 사역마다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시간 말씀 전해주시는 예성철 목사님과 김소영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말씀 전해주실 때 하나님께서 두 분과 함께 하시어 말씀 전해주시는 예성철 목사님과 김소영 전도사님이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듣는 저희로 하여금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온전히 이 예배가 주님께 드려질 수 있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만물의 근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가을 추수의 풍요로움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전에 불러주시어서 예배와 찬송을 드리게 하신